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자연 생태계에 있는 동물을 비유하면서 그 동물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네 가지 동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요즘 말로 말하면 존재감이 없는 그런 곤충이면서 동물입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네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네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잠언 저자의 아굴의 그 생각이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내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보십시오. 힘이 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가 있다는 겁니다. 이 개미 한 마리 한 마리를 보면 어, 정말 작고 그다지 큰 힘이 없어 보이는 그런 작은 곤충입니다. 하지만 지혜가 있어서 겨울을 준비한다는 겁니다. 봄부터 여름에서 가을에서 그 먹을 것을 준비해서 지하에 겨울을 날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한다는 거죠. 봄이 되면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도 겨울을 생각하기 때문에 씨앗을 뿌리는 거죠. 열대 지역은 사계절이 없어서 가을, 봄, 여름이 없습니다. 늘 꽃이 피고 늘 열매가 맺고 그런 환경 속에 사는 사람. 하지만 주로 이제 추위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겨울이 아주 혹독합니다. 먹을 것이 없고 추위 가운데서 몸을 따뜻하게 덮이지 않으면 진짜 얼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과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미는 특별히 누가 가르쳐 준 게 없습니다. 근데 본능적으로 하나님께서 개미에게 지혜를 주셔서 겨울을 준비할 수 있는 마음, 생각을 넣어주셨다는 거죠. 개미는 존재가 작기 때문에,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떼를 지어 삽니다. 수천, 수만 마리가 떼를 지어서 살고 있는 것이죠. 개미하고 또 비교할 수 있는 것이 꿀벌이겠죠. 이 꿀벌도 봄부터 꿀을 모아서 겨울을 나는 거죠. 보통 양봉하면은 그 꿀벌 중에서 유난히 꿀을 잘 모으는 벌을 선택을 해서 그 꿀을 얻는 거겠죠. 하지만 토종벌은 양봉에 나오는 그 꿀벌처럼 꿀을 많이 모으지 않습니다. 보통 꿀을 채집하는 분들고 꿀을 뜬다 그러는데 계절마다 그 꽃의 종류에 따라서 꿀을 많이 땁니다. 하지만 토종벌은 일 년에 한 번 정도밖에 안 땁니다. 토종벌에서 나오는 꿀이 좀 비쌉니다. 보니까 하지만 이 토종벌이 사실 사람을 먹으라고 준비는 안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 꿀을 채취해서 이제 먹는 거죠. 하지만 이 벌도 꿀을 모으는데 이 겨울을 준비하는 거죠. 겨울에는 꽃이 없죠. 모든 식물이 다 겨울에 이제 거의 뭐 수면, 동면하는 그런 시절을 겪어야 하기 때문에 꿀을 못 땁니다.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꿀을 모읍니다. 근데 이제 꽃 필 때 꿀을 따기도 하는데 요즘에 그 벚나무 잎사귀 잎자를 보면 작은 두 개가 달려 있는데 그게 꿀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꽃이 지고 나면 벌들이 이 벚나무 잎사귀에서 꿀을 땁니다. 저도 봤는데 아, 이게 정말 꿀이 될까 했는데 향기도 안 나고 그냥 잠깐 이렇게 반짝거리는 것밖에 없는데 제가 막 그 꿀을 먹어봤는데 꼭 조총 같아요. 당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렇게 이제 벌들이 모으는 것도 자기 새끼를 이제 그죠? 예, 먹이고 남는 꿀은 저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미나 이 꿀벌이 보면 좀 비슷합니다. 떼를 지어 살면서 예, 대상은 다르지만 일단 준비를 한다는 거죠. 여왕개미가 있고 제 일개미도 있고 또 여왕벌이 있고 또 일벌이 있는데 다 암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왕벌은 알만 낳으면 일벌들이 자매들입니다, 사실. 그죠? 자매들이 이제 그 알을 부화하고 성장하는 데까지 꿀을 먹이면서 키우고 있는 겁니다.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닙니다. 자연히 본능적으로 살고 있다는 거죠. 하나하나는 작지만 모이면 큰 힘을 발휘하는 것이 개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개미를 이렇게 하찮게 보면 안 됩니다. 개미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있고요. 농작물을 다 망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심지어는 뚝방도 개미 구멍 하나에 무너진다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작은 걸 하나 무시하다가는 큰 일을 겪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절을 보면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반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우리나라는 이런 동물이 없습니다. 에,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그 야생 토끼나 뭐 너구리나 이런 종류의 아주 우리가 보기에는 이제 에, 구분하기 쉽진 않지만 야생 토끼 뭐 이런 종류겠죠. 작습니다. 매나 이런 그 금수를 만나면 먹이밖에 될 수 없지만 그들도 바위 사이사이에 집을 짓고 피해서 살 수 있도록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작다고 해서 멸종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잘 아시는 것 같이 지금 공룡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덩치 큰 공룡들은 다 멸종했는데 공룡 시대에 살던 동물이 멸종 안 한 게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이 악어 있죠. 이 악어가 공룡 시대에 살던 파충류입니다. 거북이도 공룡이 살던 시대에 살던 동물인데 그 거북이도 지금 살아있죠. 그러니까 우리 작은 거는 살아있는데 큰 거는 다 기후변화라든지 어떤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다 멸종해버렸어요. 하찮아 보이고 작지만 살아남는 게 있죠. 여러분 그 집에서 옛날 시골집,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쥐가 살죠. 그죠? 들쥐도 있고 집에 사는 집쥐도 있습니다. 이 집에 사는 쥐는 집에서만 살고요. 들쥐는 집에 안 들어옵니다. 서로 종류가 다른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 다 비슷비슷해 보여도 다 자기가 사는 그 생태 환경에 따라 살게 됩니다. 근데 쥐가 멸종할까 봐 걱정 안 합니다. 그렇죠? 어, 멸종해도 좋겠는데 쥐가 멸종이 안 돼요. 오히려 코뿔소라든가 기린, 사자, 뭐 코끼리 이런 동물들은 오히려 보호종이 돼서 사납잖아요. 그죠? 호랑이만 해도 보호받는데 오히려 이 쥐 이런 동물은 멸종할 수 있는, 멸종되는 그런 종류가 아닌 거예요. 하찮아 보이고 정말 이렇게 어두운 구멍에서 그냥 눅눅한 곳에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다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바위 밑에 집을 짓고 숨기도 하고, 어, 저도 이렇게 가끔 동물의 세계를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보면 작아서 잡혀먹힐 것 같은데 안 잡힙니다. 그러니까 토끼하고 늑대나 여우하고 달리기를 하면요, 토끼가 더 잘 뛰더라고요. 몸은 작은데 그 달리기를 하는 거 보면요, 그 늑대 한 마리가 못 쫓아가요. 또 쫓아가더라도 방향을 확 구십 도 그 이상 각도로 트니까 도저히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토끼 한 마리를 사냥하려도 예, 늑대나 이 들개들은요, 여러 마리가 같이 사냥을 해 잡지 한 마리를, 늑대 한 마리가 못 잡습니다. 그래서 점프를 하더라고요. 몸은 작지만 그 점프하는 것이 개나 뭐 늑대나 이런 동물보다 훨씬 넓은 거리를 점프하며 달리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해요. 그 외에 야생에서 살고 있는 그 작은 그런 동물들이 꾸준히 살아있을 수 있다는 거, 이건 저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큰 동물만 있어서 다 멸종할 것 같은 작은 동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독수리나 뭐 매나 뭐 올빼미 이런 동물들이 많으면 이 참새 같은 새들은 다 멸종할 것 같잖아요. 그죠? 다 먹잇감이잖아요. 경쟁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뭐 참새는 뭐 멸종 위기종이라고 분류가 안 돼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늘 참새가 수도 없이 날아다니고 맹금류가 늘 그 참새를 목표로 사냥을 해도 없어지지가 않아요. 가만히 보니까 그들 나름대로 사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알을 많이 낳아요. 그리고 또한 그 금방 성장해요. 쥐도 보니까 한 달이면 다 성장해요. 그리고 매달 임신이 가능해요. 낳다 하면 다섯 마리, 일곱 마리를 많이 낳아요. 그러니까 그 수로 승부를 거니까 도저히 뭐, 예. 참 그래서 우리가 봐도 신기한 거죠. 그래서 작다고 해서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칠 절을 보니까 임금은 없는데 떼를 지어 날아다니는 동물이 있는데 곤충이겠죠. 메뚜기입니다. 우리나라는 메뚜기 떼가 그냥 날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없죠. 하지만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팔레스타인 지역도 그렇고요. 중국의 일부도 메뚜기 떼가 한번 싹 쓸고 가면 뭐 채소나 식물이 남아 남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메뚜기들이 한번 나르기 시작하면. 근데 앞에서 얘기한 개미나 꿀벌은 여왕벌이 있잖아요. 여왕벌을 중심으로 모이는데 이 메뚜기는 떼가 수천 마리, 수만 마리가 날아다니는데 왕이 없습니다. 왕이 없는데 한 방향으로 쫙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언 기자는 아주 관찰력이 뛰어났어요. 과학자인 것 같아요. 이 과학자가 되려면 먼저 남다른 관찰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들에 나가고 산에 가면 유난히 그 들에 있는 나무나 식물, 뭐 작은 꽃 같은 것도 이름을 잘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이건 먹어도 되는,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 독초, 이런 걸 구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되는가 했더니 관심이에요. 지나가다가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를 봐도 관심 있게 이것이 뭘까, 이름이 뭘까, 이런 관심이 있고 흥미를 갖고 있으면 그걸 알게 돼요. 저도 꽤 그래도 동식물 이름을 외우고 있는데 가끔 모르는 게 있어요. 모르는 게 있으면 사진에 찍어서 밴드나 블로그에다가 그 사진 찍어서 이 식물의 이름과 뭐 꽃의 이름 이런 걸 알려달라고 하면요, 몇 시간 돼서 댓글이 달리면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배운 식물은 안 잊어먹게 돼요.
그래서 저도 올려놓고 어떨 때 잊어먹고 있다가 검색하면 또 다른 분들이 막 올려놔서 이걸 어떻게 찾나 할 때 제 이름을 입력해서 그 엔터키를 치면 제가 올려놓은 게 쭉 떠요. 그래서 동물이든 식물이든 이름을 아주 정말 잘 알려주는 게 참 고마워요. 그래서 댓글에다가 고맙다고, 알려줘서 고맙다고 댓글을 다는데, 이 잠언 기자도 마찬가지예요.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곤충, 개미, 그죠? 메뚜기, 사반 다 알잖아요. 그리고 메뚜기도 보니까 수천 수만 마리가 한 번에 날아가는데, 예, 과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온도나 습도나 이런 환경이 딱 맞으면 그 알들이 일시에 다 부화를 한대요. 메뚜기들이. 그래갖고 떼를 이어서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 삼 일 간격으로 이렇게 부화를 하면 괜찮은데 그게 어느 날 한시에 그냥 다 부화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충이 되니까 그 메뚜기들이 떼를 지어서 날아다니는 거잖아요. 봄이 돼서 꽃이 피는 거 보면 어떤 때는 아, 봄에는 온갖 꽃이 너무 많이 펴요. 좀 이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피면 참 좋을 텐데, 아, 봄에는 그냥 온통 꽃동산이잖아요. 음. 그래서 관찰을 잘하면 음, 자연의 이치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섭리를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도 알 수 있지만 자연 세계를 잘 관찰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떠한 마음으로 창조하셨을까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오늘 이 네 가지 곤충, 동물을 이야기할 때 뭐 세상에 네 가지만 있겠습니까? 더 많죠. 성경에 기록된 그런 곤충, 동물보다 수천 수만 배가 많아요. 지금도 발견되는 곤충, 뭐 이런 벌레도 있는데 정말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곤충이 더 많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동물, 곤충을 일일이 다 창조하시고 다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다는 거죠. 이 세상은 사자나 호랑이, 뭐 이렇게 육식동물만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초식동물, 연약한 작은 동물이 훨씬 더 많아요. 사람으로 치면 세상에서 똑똑하고 잘나고 권력과 명예와 큰 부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아요. 훨씬 많아요. 근데 오히려 부자는 망하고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권력을 잃어버려도 그냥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더 이상 잃어버릴 것도 없어요. 그냥 살아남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이제 도마뱀 이야기를 해요. 자, 이십팔 절에 보니까 손에 잡힐 만하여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도마뱀을 보기가 어려운데 이 더운 지역에 가면 도마뱀이 많습니다. 이 도마뱀이 주로 먹는 그 대상이 작은 곤충입니다. 모기나 나방, 깔따구 이런 벌레들을 잡아먹어요. 하루살이 이런 곤충들을. 전에 한번 선교지를 가느냐고 한, 한 십여 년 전에 그 인도네시아를 좀 간 적이 있었는데, 어, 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막 그 천장 벽에 도마뱀이 몇 마리 있는 거예요. 벽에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도마뱀이 있다고, 왜 도마뱀이 저기 있냐 그랬더니 움직이진 않아요. 그냥 벽에 딱 달라붙어 있어갖고 도마뱀이 있는데, 아, 저 도마뱀은 좋은 예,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좋으냐 했더니 이 건물 안에 모기 깔따구 날아다니잖아요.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뭐 거미도 막 다닐 수 있고, 더운 지역이니까 그렇잖아요. 사철 더우니까. 그래서 거기는 도마뱀이 있어도 도마뱀을 죽이거나 잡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둬요. 마치 우리나라의 그 옛날 시골집에 그 제비집 아시죠? 제비는 꼭 사람이 사는 그 처가, 어, 처마 밑에 집을 짓죠? 사실 새들은 대부분 사람이 사는 곳에 그 터를 공유하지 않으려 그러죠. 참새가 뭐 집, 그, 뭐 부엌이나 이렇게 처마 밑에 안 짓잖아요. 그죠? 근데 제비는 지어요. 근데 제비를 잡거나 그러지 않죠. 왜냐? 제비가 모기를 깔따구랑 나방을 잡아먹거든요. 저도 시골 살 때 저희 집에 그 제비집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 누나가 되게 싫어했어요. 부엌에 있는데 아시죠? 부엌에 그 제비들이 날아다니면서 그냥, 아이, 제비 때문에 못 살겠다고 막 그랬는데, 이 제비가 있어서 집안에 모기가 없는 거죠. 우리나라 속담에 제비 잡으면 학질에 걸린다고 그런 속담이 있어요. 학질이 말라리아거든요. 삼일열 말라리아. 그러니까 모기가 수백 수천 마리를 잡아먹는 거예요. 그렇게 날아다니면서. 그러니까 이제 모기나 그런 어떤 벌레로부터 집을 보호받는 거죠. 그러니까 도마뱀도 생긴 건 징그럽죠. 뭐 뱀처럼 생겼는데 다리가 네 개 달렸으니까 징그럽지만 왕궁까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궁에 도마뱀이 있어도 왕과 그 신하들이, 경비병이 도마뱀을 안 잡아요.
왜 그럴까요? 잡을 이유가 없는 거죠. 잠자리도 엄청난 벌레를 잡아먹는다 그래요. 깔따구나 모기를. 어떻게 보면 그 벌레를 잡아먹는 벌레죠. 그죠? 곤충이죠. 그 잠자리가 많으면 그만큼 우리한테 귀찮게 하는 성가신 그런 벌레가 없어지는 거죠. 또 개구리가 많아도 좋아요. 개구리도 보면 벌레를 잡아먹어요. 깔따구 같은 거, 나방 같은 거, 모기 같은 거. 걔들이 이제 물가로 알을 낳으러 왔다가 이제 개구리한테 다 잡혀먹는 거죠. 개구리가 많다고 나쁘다고 할 게 없어요. 걔네들은 다 날아다니는 거, 움직이는 걸 잡아먹기 때문에 그렇죠. 성경에 지금 기록된 말씀에 땅에 작고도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네 개가 아니라 훨씬 많아요. 근데 이 애들이 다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살면서 귀하고 천한 그 구분은 없어요. 다 누구나 주어진 일이 귀한 거죠. 청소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 독일에서 그 외국인들이 와서 청소 일을 많이 했어요. 주로 터키 사람들이, 투르키 사람들이 그 밀입국하기도 하고 합법적인 이민을 통해서 독일에 와서 많이 생활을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으니까 또 외국인이니까 뭐 청소, 화장실 뭐 이런 일을 많이 일을 했는데 이제 독일 사회가 이제 직장이 좋은 직장이 뭐 이렇게 많지도 않고 살기 힘들어지니까 외국인들 보고 자기 나가라고, 자기 나라로 가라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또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이제 일 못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문제가 생긴 줄 아세요? 도시가 온통 쓰레기로 넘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쓰레기는 날마다 나오는데 그 날마다 나온 쓰레기를 안 치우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통 거리가 쓰레기로 쌓이는 거예요. 이 쓰레기가 쌓이면 어떻게 돼요? 벌레가 생겨요. 파리 같은 거, 뭐 이런 듣보잡이라고 듣지도 보지도 못한 벌레들이 생겨서 막 돌아다니고 악취가 나잖아요. 상하니까, 그죠? 특히 더운 여름에는 정말 냄새 맡을 수가 없을 정도예요. 벌레 생기고, 또 벌레 생기면 또 그 벌레 잡아먹는 또 더 큰 벌레가 또 생기고, 또 큰 벌레 잡아먹는 또 이런 동물들이 나타나고, 거기다 비만 와보세요. 쓰레기가 막 떠다니고 막 엉망진창이에요. 그 나중에 결국은 이제 다시 그 사태를 수습하는 것을 볼 때마다 세상에 귀하고 천한 게 없어요. 아브라함 링컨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 그래요. 세상에 천한 직업은 없대요. 천한 사람은 있어도 천한 직업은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직업에 귀천이 없어요. 원래 기독교의 그 슬로건도 만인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다시 얘기해서 신분의 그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특히 교회는 섬기는 직분입니다. 저희 교회가 이제 이번 주일날 직분을 받을 텐데, 이 직분은 이렇게 어깨에 뽕이 들어가는 그런 목에 기부스하는 직분이 아니라 잘 섬기는 자세로서의 임직이 되는 거죠. 그래, 그래야 교회가 건강합니다. 아, 어느 교회 갔더니 무슨 장로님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고. 이렇게 되면 곤란해요. 물론 어떤 집사님 때문에 스트레스 심하게 받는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어떤 장로님 때문에 스트레스 심하게 받는다 그러면 사실 책임은요, 장로님한테 더 큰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연륜과 어느 정도의 교회에서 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장로님은 참 좋다고 이렇게 이제 인정받는 게 중요하죠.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겠죠. 목사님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목회자든 전도사님이든 장로님이든 뭐 교회의 모든 직분은 섬기는 자로서의 직분이지 그걸 통해서 내가 뭘 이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 직분 안 받겠다고 왜 안 받냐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게 내가 돈이 너무 들어가서 도저히 그런 뜻이 아니에요. 내가 섬기고 돌보고 이런 형편이 안 돼서 그렇다는 뜻이고, 그럴 자신이 없다는 뜻이 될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큰 거 바라는 게 아니에요. 있는 데서 작지만 이제 그런 것을 할 수 있다면 그건 귀한 거죠. 예, 교회에서 이제 어떤 책임 있는 자리를 맡는다는 거. 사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개미도 있고요, 사반도 있고, 메뚜기도 있고, 도마뱀도 있잖아요. 사회적으로 그다지 아니면 또 생태 환경에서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그런 동물이나 곤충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나름대로 생존하고 살아가는 방법이 있는 거죠. 메뚜기 보고 개미가 우리처럼 살으라 그러면 메뚜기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그죠? 개미는 땅에 살잖아요. 그죠? 땅에 구멍을 내서 사는 애들이고, 메뚜기는 지상 위에서 풀이나 이런 녹색 식물을 먹고 사는 애들이죠. 그 도마뱀 보고 땅속에 집 짓고 살라고 하면 안 되죠. 왜냐면 걔들은 날아다니는 거, 움직이는 걸 잡아먹는 애들이잖아요. 사람들마다 다 생활하는 습관이 다 달라요. 생태 환경이 다 달라요. 모든 동물이 육식동물만 있는 것도 아니고 초식동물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잡식성 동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각각 달라요. 그래서 사람이 사는 생태 환경도 다 제각각 다릅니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때로는 공유하는 그 지역과 먹이가 있는가 하면 대부분의 경우 똑같은 지역에 살면서 먹이를 갖고 경쟁하지 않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야 한 공간에서 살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잠언 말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지혜로운 동물, 지혜로운 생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서 삼십 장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비유가 많이 나와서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그 잘 읽어보십시오. 아주 비유가 쉽습니다. 물론 오늘 이 사반 같은 동물이 나오면 듣보잡이죠. 듣지도 보지도 못한 사반이라는 동물이 나오는데 이건 지역적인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낙타라는 동물이 없지 않습니까? 동물원에 가서나 볼 수 있는 동물이잖아요. 그죠? 버팔로라고 하는 들소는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성경도 보면 그 지역에 있는 동물, 생물을 갖고 비유를 들었기 때문에 좀 때로는 이렇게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대략 내용을 읽어보면 이게 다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그 내용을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이해가 안 되는 구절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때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꾸준히 읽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아, 성경에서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구나, 그걸 알면 되는 거죠. 성경은 우리가 다 알아서 읽는 책이 아니고 또 다 알 수도 없는 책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신앙인으로서 사는 데 지장이 없고 영혼 구원 받는 데 어려움이 없고 천국 가는 데 어려움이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 그럼 뭐 지식인들만, 많이 배운 사람만 혜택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다 알아요. 심지어는 글씨를 몰라도, 성경을 못 읽어도 이 듣는 귀만 잘 있어도 영혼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가는데 문제는 없어요. 다만 내가 좀 더 말씀을 깊이 깨닫고 알고 싶으면 말씀을 읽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그 말씀을 공부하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사실 오래전에 기록된 이 잠언서, 어떤 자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문자가 잠언이 무슨 뜻이에요? 그러더라고요. 어렵죠, 잠언이란 말이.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속담이나 격언. 여러분들 커피 중에서 맥심 커피 아시죠? 커피 맥심. 그 잠언을 영어로 맥심이라고도 합니다. 맥심. 맥심이라는 것이 잠언이라는 뜻이에요. 예, 말씀의 핵심적인 뜻을 갖고 있는 뜻을 맥심이라고 그래요. 우리나라 속담의 사자성어 중에 촌철살인이라는 말 있죠. 촌철살인. 그러니까 짧은 철 하나로 사람을 죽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짧은 경구로 사람한테 깨닫게 하는 교훈을 준다는 뜻이죠. 잠언인 거죠. 잠언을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쉽게 말하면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탈무드입니다. 이 탈무드를 요약해 놓은 것이 잠언 삼십일 장까지 있어서 하루에 한 장씩 읽으시면 한 달이면 다 읽을 수 있는 저는 이 잠언서를 개인적으로 자기 개발서라 그랬어요. 자기 개발서. 요즘에 자기 개발서 시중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성공적인 살아야 할지, 어떻게 해야 경제적으로 부를 누리며 살 것인지, 대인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잘 할 것인지, 이게 사실은 자기개발서 아닙니까? 근데 성경에 잠언 말씀이 유난히 그런 부분을 기록을 해놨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잘 요약해놨어요. 사실 더 많아요, 양은. 근데 제 지면의 한계 때문에 이 정도 해놓은 거죠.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인생 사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성경을 인정 안 하고 사는 분들도 성경에서 잠언서는 좀 읽어봐라 이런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사는 이치를 담아놓은 그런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잠언 삼십 장이죠. 삼십일 장으로 끝나는데 읽어보시면 금과 옥조, 정말 삶의 지침서가 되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어떤 뜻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거에 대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 내용을 좀 알고 싶으시면 바울의 서신서와 함께 잠언서를 읽으시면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